안녕하세요. 리포터 배도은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오늘 이 서울 청량리에 위치한 밥퍼나눔 운동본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무료급식 봉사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해서 이른 아침부터 나와 있습니다. 이 흑백 요리사의 급식 대가님이 계시다면 이 청량리의 급식 대가분들은 모두 이곳에 모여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자, 이 따뜻한 이야기 바로 들으러 같이 가볼까요? 저를 위한 착장인가 봐요. 너무 귀여워. 가볼게요.
저는 밥퍼나눔 운동본부 부본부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미경이라고 합니다. 저희 밥퍼나눔 운동본부는 1988년도에 청량리 역에 쓰러지신 할아버지 한 분을 일으켜서 설렁탕 한 그릇 대접했던 제일도 목사님의 그 마음이 37년째 밥을 푸고 있는 상황이고요. 누구나 배고픈 사람은 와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하루에 보통 몇 분 정도 오세요?
하루에 아침부터 점심까지 하면 한 600명에서 700명 정도.
600명에서 700명 정도의 그 인원의 급식을 그럼 몇 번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아침, 점심 두 번, 두 끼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두 끼인데 이걸 매일매일.
그렇죠. 매일 하죠. 밥은 쉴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머. 그러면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어떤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메르스 사태라고 기억하시죠? 메르스 때. 그때 제일 취약한 계층이 70대 이상 노인들인 거예요. 나라에서 못 모이게 하고 했는데 여기도 다 못 모이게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후원금도 끊어지고 막 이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 쌀을 살 수가 없었는데 청량리 경동시장에 도매업자한테 좀 쌀 좀 빌려달라고 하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쌀을 외상으로 달라는 사람은 봤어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처음 봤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갚을 돈이 없으니 나중에 이 사태가 풀리면 봉사자들이 쌀 가지고 오면 그걸로 갚아주려고 <laughs> 그런다 그랬더니 그게 그날 밤에 소문이 상인들한테 소문이 난 거예요. 그 다음날 새벽에 제가 봉고차를 끌고 청량리 시장으로 가는데 자기네 집에서 먹던 쌀가마니들을 하나씩 다 갖다 놓은 거예요.
눈물 날 것 같아요.
막 좀 울면서 그 실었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게. 이건 우리 어르신들한테 대접하는 것도 대접하는 거지만 똑같은 마음이구나, 이거를 느꼈어요.
오, 방금 이 얘기만 듣는데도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어요. 네. 근데 밖에서도 지금 하고 계신다고 하시던데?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 이거 한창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인터뷰 한 번만 괜찮을까요?
아유, 예. 서울 신협 두손모아 봉사단 단장 청량리 신협 조흥식 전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전무님이셨구나. 아니, 곳곳에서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계시길래 저 전무님인 줄 몰랐어요.
아유.
신협의 두손모아 봉사단이 조끼가 굉장히 많이 보이던데 오늘 이 행사의 규모가 어떻게 되나요?
서울에 있는 신협 70곳 중에 지금 50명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청량리에는 30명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토마스의 집에서 20명이 참여를 해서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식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기로 좀 이렇게 준비를 하셨나요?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 독거 어르신분들 많이 요새 주변에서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독거 어르신들을 위해서 밥 한 끼 좀 대접하고 싶다라는 고민을 좀 했었어요. 근데 마침 신협 사회공헌재단 우리 동네 어부바에서 지원을 좀 해주셔가지고 우리 서울 실무책임자 협의회에서 한 50여 분이 참여를 해서 이렇게 오늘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손모아 봉사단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히 설명 한번 해주신다면.
두손모아 봉사단은요, 전국에 15개 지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매년 이렇게 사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각 평의회별로 올해는 프란체스코 빈민식당, 사랑의 집 무료급식소, 동사무소 등의 기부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도 두 손 모아서 오늘 좀 열심히 돕고 가겠습니다.
네.
평소에 다들 봉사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젊을 때는 헌혈 많이 했습니다.
아, 헌혈! 역시!
북부 지역 사회복지 쪽에 의뢰를 해서 그 복지가 필요하신 분들을 구청이나 뭐 이런 데를 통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간 내서 봉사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마음은 있는데, 그쵸? 근데 오늘 다 같이 이렇게 서울 지역에서 다 나오셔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너무 뿌듯해요, 제가.
뿌듯하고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그 한 17년 동안 봉사를 했던 봉사자였다가 지하철 기관사였었어요. 1호선. 그 기관사를 마치고 작년, 재작년부터 여기 와서 주방장으로 일하게 됐어요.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거예요?
교통공사에서 이제 5명, 6명 모아다가 한 달에 두 번씩 여기 봉사를 하게 됐죠.
대량 조리 이렇게 하시면서 가장 염두하는 점이 있다면?
우리는 그냥 밥을 한 끼지만 이분들은 생명이거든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생명이라고 생각하니까 일단은 배가 불러야 되겠죠.
근데 아까부터 여기 너 자꾸 눈길이 가는데 이게 뭐 어떤 상처예요?
주방에서 일하다 보면 데운 거죠, 뭐. 아, 화상을 입은 거죠.
아, 앞으로 또 하실 날들이 있으실 텐데 안전하게 하세요. 제가 아직 메뉴를 싹 다 못 봤어요.
네.
어떤 메뉴 오늘 준비되어 있는지도 잠깐.
오늘은 부대찌개에다가 현미밥 대접하고요. 어묵 볶음, 그다음에 김치, 호박 새우젓 볶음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맛있게 저도 배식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협 서울지역본부를 맡고 있는 서울본부장 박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서울 지역 본부에서 이 사회공헌 활동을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전체 누적 기부금만, 그 순수한 기부금만 한 1억 2천만 원 정도. 장애인들만 모아서 이렇게 문화탐방을 같이 가는 경우도 있고요. 1인 중장년 가구를 위한 뭐 커뮤니티 행사를 지원하는 이런 사업. 이것 외에도 대부분의 신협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따뜻한 마음이 굉장히 많이 담고 있었군요. 아, 이런 거 자랑 많이 하세요. 좋은 일 하실 땐 자랑, 제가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25년에 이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이런 포부가 있으시다면?
신협 정신을 실천하는 방안이 기본은 금융사업을 합니다만은 그 목적은 사회공헌을 하기 위한 금융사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에도 또한 변함없이 우리 사회 곳곳에 도움이 필요한 그런 그늘진 곳에 가로등같이 세상을 좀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앞으로도 변함없이 계속 하고 싶습니다.
가로등, 와, 너무 좋다. 너무 따뜻하다.
자, 오늘 서울신협 두손모아 봉사단과 함께한 이 무료 급식 봉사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의 이 따뜻한 마음이 모여서 따뜻한 한 끼를 완성하고 그 한 끼로 희망과 그리고 이 위로의 마음을 전달해 드릴 수 있었던 시간 같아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따뜻한 손길이 모여서 더 많은 분들께 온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보시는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See you again!
이상한 사람들은 다 도와서 먹이는 게 얼마나 감사해. 진짜로 감사한 거요.
무엇보다도 나눔이 주는 기쁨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봉사는 완벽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고맙죠. 베푼 마음으로 오신 거 아니에요. 배려심이 너무 강합니다.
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